영국의 권위 있는 과학 논문 조사기관에 Altmetric이라는 것이 있다. 연말에 올해의 인기 논문 베스트 백을 선정한다. 학술적 평가뿐 아니라 언론이나 일반 대중의 반응까지 포함해 논문 지수를 산정하기 때문에 객관성이 있다는 평가다. 이천십칠 년 인기 논문 베스트 백 가운데 일 위는 의학저널 랜싯에 실린 논문으로 고지방보다 고탄수화물이 건강에 더 해롭다는 내용이다. 캐나다 맥마스터대를 주축으로 한 다국적 공동연구자들이 열여덟 개국 십삼만 오천삼백삼십오 명을 대상으로 평균 칠 점 사 년에 걸쳐 식단과 질병, 사망률의 관계를 조사한 대규모 역학 조사다. 그 결과 고지방 식단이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키고 사망률을 높인다는 의학상식이 틀렸다는 결론을 내렸다. 즉 지방의 섭취 비율이 높은 상위 이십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하위 이십 퍼센트의 섭취군에 비해 사망률이 이십삼 퍼센트 낮은 반면 탄수화물 비율 상위 이십 퍼센트는 하위 이십 퍼센트에 비해 사망률이 이십팔 퍼센트 더 높았다는 결과를 얻었다. 이른바 고지방 식단보다 고탄수화물 식단이 건강에 더 해롭다는 말이다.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사실은 이때까지의 상식을 뒤집는 결론이다. 나쁜 지방으로 알려진 포화지방 섭취 비율이 상위 이십 퍼센트인 경우가 하위 이십 퍼센트에 비해 뇌졸중 위험성이 오히려 이십일 퍼센트 더 낮았다고 하는 점이다. 놀랍게도 불포화 지방산이 포화보다 오히려 인체에 더 해롭다는 거였다. 부산대 미생물학과 이태호 정년 명예교수의 글에서 발췌했습니다.